네, 오늘은 어, 제 구독자님께서 슈베르트의 즉흥곡 오피 구십의 넘버 원 C 마이너에 대해서 조금 팁을 달라고 하셔서 이 곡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곡은 굉장히 이렇게 웅장하게 G 코드로 시작이 어, 되는 곡인데요. 웅장하게 시작을 해서 반복적인 리듬이 계속 어, 나오면서 아주 긴장감을 이제 유발하는 작품이에요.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서정적인 멜로디가 이 삼 연음부를 타고서 나오는 그 슈베르트의 특유의 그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멜로디를 느낄 수 있는 작품인데요. 저희 이 맨 도입부에 우리 이 반복되는 리듬을 어떻게 얼마나 아름답게 어, 이 phrasing을 만들고 또 톤 컬러를 얼마나 다양하게 해서 이 첫 번째 페이지부터 두 번째 페이지까지 지루하지 않게 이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곡은 천팔백이십칠 년, 그러니까 슈베르트가 이게 돌아가시는 그 해에 작곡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우울한 분위기도 되어 있고 긴장감으로 되어 있어요. 맨 처음에 보시면요. 여기가 이 C 마이너인데 이 G 코드로 이제 힘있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충분히 이게 이 풍부한 음량을 살려서 음, 피아니시모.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요. 이 소리를 이제 이 슈베르트에 보시면 이 악보를 보시면요, 이 굉장히 짧게 짧게 이게 이, 이런 그 articulation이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 이 테누토로 스타카토, 메조 스타카토. 근데 이거를 이제 학생들에게 치라 그러면 이게, 이게 굉장히 간결하게 정갈하게 되면서도 이 articulation 살리지만 그 다음에 또 하나로 가야 되는 거. 이게 어려워. 이 톤 컬러가 그냥 악보상으로는 그 심플하지만 이 소리를 굉장히 애잔하고 구슬프게 내려면은 요 리듬. 점 팔 분음표와 십육 분음표. 이거는 디, 디, 다 이게 아니고 디, 다, 다. 그 다음에 메조 스타카토. 네가 이게 아니고 이거를 치라 그러면 또 이게 간결하게. 근데 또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이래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 진행하면서 이게요. 일체형이어야 돼. 어깨에서 엘보를 통해서 손목을 통해서 knuckle을 통해서 손끝으로만. 이거를 이러면 출렁출렁 거리는데요. 그 다음에 스타카토요. 스타카토 심호. 이것도 이제 화성으로 나오는데요. 왼손에서도 뭔가 그냥 하나로 가셔요. 마치 그 첼로의 피치카토처럼. 이거는 근데 하나씩 쳐지면은 굉장히 소리가 아름답지 않으면서도 긴장감이 없죠. 근데 이거를 어깨에서부터 나와서 그리고 이 소리가 이렇게 앞으로 진행되도록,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걸어가듯이. 저도 이 곡을, 아, 이 곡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피바디에 있을 때 이 템보 클래스 들었는데 계속 이, 이 앞으로 뭔가 진행하라, 뭐 걸어가듯이 해라, 이 말이 정말 도저히 이해가 안 갔었는데 지금 보면은 뭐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걸어가듯이 뭐가 이 팔이 소리가 진행이 되고 있죠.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제스처를 이렇게 다운 다운 하는 순간 소리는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그게 아니로, 아니라 이렇게 항상 제가 말씀드린 리코셰, 약간 물수제비처럼. 근데 이거를 건반 바닥까지가 아니라 항상 이 도피점에서 어쩔 때는 더 깊게, 어쩔 때는 더 무겁게, 어쩔 때는 더 가볍게, 어쩔 때는 더, 어, 얕게. 그러니까 얕고 깊고 가볍고 무겁고 이런 다양한 이 건반의 깊이와 힘의, 어, 원리를, 이 힘의 종류를 컨트롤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하모니예요.
나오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요, 그냥 이게 매가리없게 잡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이 손끝의 견고함, 특히 여기 first joint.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이거 이 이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이 제스처. 마치 이게 말미잘이 이렇게 촉수를 말아 올리듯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First joint가 굉장히 그립감이 좋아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충 물론 knuckle도 세우셔야 되지만 knuckle과 여기 first joint가 그래서 여기 딱 견고하게 해서 마찬가지로 약간 리듬이 이제 화성도 약간, 약간 더 하모니가 조금 더 풍성해졌어요. 그다음에 포르테요. 다시 대조로 더 포르테.
여기서 이제 이 아름답게 부드러운 이제 주제가 흘러나오는 데인데요. 이 이제 이 포르테, 이 포르테를 보시면은 이게 그 우리가 피아노에서는 그냥 가볍게 디다라 요 안에서 손목에서만 갔어요. 디다라 그렇지만 아주 가벼운 터치, 깃털 같은 이렇게 했다면 여기서는 제가 그 예전에 책 다섯 권으로 제가 무게 조절하는 거 올려놓은 적이 있거든요. 얘가 좀 더 무게를 어깨로부터 얘가 손목을 이렇게 너무 많이 흔들어서 왜 이렇게 손목을 왜 움직이고 치니 이러면 phrasing이 너무 다 끊어진다라고 물어보면 학생들은 어, 저 릴렉스 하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건 릴렉스가 아니라 그냥, 그냥 흔들어 버리는 <laughs> 어, 전혀 음악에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 torso, 이 몸 전체가 아주 다 유연하고 어깨의 힘이 손끝까지 가서 그냥 그리고 왼손에서는 항상 리듬에 살려면요. 빰, 앞에 짧은 걸 뒤에 긴 음으로 빰 빠밤 이게 빰 빠밤 쳤다가 이 동작이야. 앞으로 푸시하는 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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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따 보통 학생들은 빰 빠밤 빰 빠밤 아닌데 그게 아니고 빰 이런 식으로 해서 소리의 웅장, 여기 이 공간, 소리 반 공기 반으로 해서 공간 갖고 이거 치셔야 돼요. 물론 이렇게 치는 연주자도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 테크닉보다는 소리를 공간을 만들어주고 위에 어깨에서 나가는 소리로 뭐 이 곡을 유튜브를 보시면 다양하게 많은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셨는데 정말 다 다르세요. 다 개인적인 취향이시겠지만 저는 그 소콜로프 씨가 치는 음, 이 Impromptu number one을 가장 아름다운 그 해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분의 연주를 조금 스타일을 쫓아가고 있는데요. 그분 스타일을 보시면 이런 정말 이렇게 뭔가 스토리텔링을 하는, 그냥 피아노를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스토리를 얘기하면서 내가 얼마나 가슴이 어, 벅차고 힘들고 안타깝고 애처로운지 이런 것들이 긴장감 있는 리듬을 통해서 소리의 다양성을 통해서 이렇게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른손에도 음, 너도 어떤 연주자들은 어떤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그 소콜로프 씨의 연주를 보면요. 이 팔 동작을 굉장히 잘 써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뭐 이렇게 울렁거린 거나 흘렁 뭐 흔들거리는 소리가 다 전혀 나지 않으면서 이 모션을 잘 사용하면서 굉장히 그 웅장하고 긴장감 있는 음악을 만들어 가시거든요. 그게 이게 신체에서 오는 자유로움, 그 이 뭔가 이 몸이 하나로 다 되어 있고 상체의 자유로움과 이 하체의 힘으로 더 크게, 더 크게, 더 웅장하게 하려면 정말 이 백에서부터 이 하체에서부터 힘을 끌어와서 보셨겠지만 이 포르테시모 할 때는 건반 바닥까지 다 누르셔야 돼요. 여기 비바바. 그렇지만 피아노는 도피점에서 그래서 리듬도 미레 아니고 뭐 뭔가 한번 앞으로 푸시하는 제스처로 바바바. 이것도 이제 학생들 보면 이렇게 흔들면서 저는 릴렉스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하지만 물론 이제 연습은 일단 이것도 삼연음표 이렇게 블락을 먼저 치세요. 손목의 유연성을 갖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씩 일단은 연습의 단계예요. 모든 박자마다 일단은 릴렉스. 근데 이게 되시면요. 또 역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또 아름다운 이런 멜로디 라인을 끌고 가시거든요. 이렇게 소리를 만들어 가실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디까지 사용을 해야 돼? 이 손끝이냐, 이 가-, 여기 요 너클에서 손끝, 이 손목에서 손끝, 엘보에서 손끝, 윗팔에서 아래팔 손끝, 그 다음에 이 torso에서 손끝. 그러니까 그, 그리고 이 몸을 쓸 때 얼마나 많은 무게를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포르테로 낼 수가 있고 아주 잔잔하게 물결 같은 아름다운 소리를 내면서 정말 슈베르트의 그 애잔하고 서정적인 그 음색들을 저희가 표현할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항상 우리 릴렉스를 하시면서 이런 소리의 다양성, 리듬의 생동감 이러한 것들을 내 신체의 body를 잘 활용함으로써 음악을 만들어가는 그런 연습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빠이빠이.